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여호와께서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마음속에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려는 충동을 불어넣으셨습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의 수를 세어보아라.
다윗 왕이 군대 지휘관인 요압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사이를 두루 다니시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다니면서 백성의 수를 세시오. 그래서 그 수가 얼마나 되는지 나에게 알려주시오.
그러나 요압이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백 배나 더 많은 백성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날 때까지 왕께서 살아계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왕께서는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려 하십니까?
그러나 요압을 비롯한 다른 지휘관들은 왕의 명령을 계속 따르지 않을 수 없음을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러 나갔습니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넌 후에 아로엘에서 가까운 곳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골짜기 가운데 있는 아로엘 성의 남쪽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갓과 야셀을 거쳐서 갔습니다. 그 후에 그들은 길르앗과 닷딤 홋시 땅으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은 다냐안을 거쳐 시돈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굳건한 성벽에 있는 두로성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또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으로도 갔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유다 남쪽 브엘세바로 갔습니다. 그들은 구 개월 이십 일 만에 모든 땅을 두루 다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압이 백성들의 수를 왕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칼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모두 팔십만 명이었고 유다에는 오십만 명이 있었습니다. 인구조사가 다 끝나자 다윗은 자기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큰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여, 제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너무나 바보 같은 일을 했습니다.
다윗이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여호와께서 갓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갓은 다윗의 예언자였습니다. 여호와께서 갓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다윗에게 전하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세 가지를 내놓겠다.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라.
갓이 다윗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고르십시오. 왕과 왕의 땅에 칠 년 동안 가뭄이 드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왕의 원수가 왕을 세 달 동안 뒤쫓는 것이 좋겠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왕의 나라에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도는 것이 좋겠습니까? 잘 생각해보고 저를 보내신 여호와께 대답할 말씀을 청해 주십시오.
다윗이 갓에게 말했습니다.
정말로 큰일 났구려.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매우 자비로우신 분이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주시는 벌을 받는 편이 낫겠소. 사람들 손에 벌을 받는 것은 싫소.
그리하여 여호와께서는 그날 아침부터 전염병을 삼 일 동안 이스라엘에 돌게 하셨습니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전염병을 퍼뜨리고 다니던 천사가 팔을 들어 예루살렘을 가리키며 치리하는 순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재앙을 내리셨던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백성들에게 벌을 주고 있는 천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되었도다. 그만 팔을 거두어라.
그때 주님의 천사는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서 있었습니다. 다윗이 백성들을 친 천사를 보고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백성들은 양처럼 저를 따르기만 했습니다. 그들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저와 제 아버지의 집안에만 벌을 주십시오.
샬롬, 아자함으로 예배하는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평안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토순이가 저에게 오늘 할 말이 있나 봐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아, 토순아 잘 있었어? 네, 전도사님. 그래, 요새 어떻게 지내고 있었어, 토순이는? 어, 저는요, 어제 엄마랑 쇼핑 갔었어요. 그런데 제가 버릇없이 굴어서 엄마가 속상해 하셨어요. 무슨 일이 있었길래 우리 토순이가 엄마를 속상하게 했지? 쇼핑 갈 때 장난감은 안 사기로 약속하고 갔는데 제가 장난감 보고 막 사달라고 떼쓰고 고집 부렸거든요. 저런, 약속을 안 지키는 토순이를 보며 엄마가 많이 당황하셨겠는데? 맞아요. 그때는 안 사주는 엄마가 미웠는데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제 행동이 잘못됐더라고요. 음, 그래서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말씀드렸니? 엄마가 화는 내지 않으시고 제가 잘못했다고 말할 때까지 기다려주셨어요. 그리고 저를 꼭 안아주시면서 용서해 주셨어요. 오늘 토순이처럼 우리도 잘못이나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 인물을 통해 우리가 범죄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봐요.
다윗이 왕의 자리에 있은 지 오래되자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하고 싶어졌어요. 다윗은 부강해진 이스라엘이 자기가 나라를 잘 다스려서 이뤄놓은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렇게 인구조사를 하는 것은 다른 이방 나라의 왕들이 자신의 힘이 얼마나 센지 알아보는 방법이었어요. 이 결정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지키신다는 생각이 빠진 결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이 누구죠? 맞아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이 어느 사이엔가 군사력을 의지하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다윗 왕은 군대 지휘관인 요압을 시켜서 이스라엘의 온 지역을 돌아다니며 사람, 사람들의 수를 세어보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삼 절에 의하면, 그러나 요압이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백 배나 더 많은 백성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날 때까지 왕께서 살아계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왕께서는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려 하십니까? 라고 말하며 요압은 왕의 명령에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생각이 강했기 때문에 신하들은 온 이스라엘을 돌아다니며 수를 세기 시작했어요. 수개월이 지나고 이스라엘의 백성 중 군사로 모집할 사람이 많다는 사실을 다윗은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제서야 다윗은 자기의 명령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나라를 지키시고 또 이끌어 오신 분은 누구신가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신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잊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이 이 정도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어땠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 아닌 지도자 다윗 왕이 잘 이끌어서 나라가 튼튼해졌다고 생각하며 인간 다윗을 오히려 의지하는 그런 일들이 만연했을 거예요. 인구조사를 마치고 나서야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군사력을 의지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저버리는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했다는 것을 안 다윗은 제일 먼저 한 행동이 바로 회개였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인구조사가 다 끝나자 다윗은 자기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큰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여, 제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너무나 바보 같은 일을 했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이에요. 그러자 하나님은 다윗, 다윗의 예언자 갓을 통해서 칠 년의 가뭄이나 아니면 석 달 동안 적에게 쫓김을 받거나 아니면 삼 일 동안 전염병이 이스라엘의 온 지역에 퍼지는 것, 어떤 것을 고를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다윗은 그 이야기를 듣자 사람 손에 벌을 받는 것보다 하나님 손에 벌을 받는 게 낫지라고 생각했어요. 다윗이 회개의 모양을 띠며 하나님께 재고백을 했지만 이것이 진정한 회개였을까요? 다윗의 기도는 회개의 모양을 띠고 있었지만 어떻게든 자신의 죄로 인한 벌을 덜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한 것뿐입니다.
왕으로 세워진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잃어버린 채 내린 명령으로 인해 이제는 전염병, 전염병으로 칠만 명이라는 사람이 죽게 된 것이에요. 이는 다윗이 저지른 죄의 결과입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 멸하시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에게 내리셨던 재앙을 멈추고 거두어, 거두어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야 다윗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칠 절 말씀, 다윗이 백성들을 친 천사를 보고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백성들은 양처럼 저를 따르기만 했습니다. 그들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저와 제 아버지의 집안에만 벌을 주십시오. 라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하나님께 회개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두 번째 회개의 기도에서도 다윗은 자신의 범죄함으로 인한 죄의 결과로 벌을 받았음에도 하나님께 백성들은 아무 죄가 없다고 백성을 보호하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다윗이 처음부터 저의 잘못이니 저와 가족에게 벌을 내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으면 어땠을까요? 그냥 적, 적에게 쫓겨, 쫓겨 자신만 어려움을 당하게 됐다면, 그리고 그렇게 해달라고 해달라는 선택을 했다면 칠만 명이나 되는 백성이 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자신의 능력으로는 스스로 회개하는 것조차 어려운 존재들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나는 용서받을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사랑으로 죄사함 받았구나를 깨달았을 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죄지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회개하는 것조차도 기다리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욕심부릴 때, 거짓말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속일 때, 형제자매와 다툴 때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때 내가 철저히 죄인임을 고백하고 죄사함의 은혜를 달라고, 진정한 회개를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진정한 회개조차 이룰 수 없는 나약한 존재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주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범죄할 때 이것이 죄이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회개의 결과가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